공차.
공차와 항이 나와야 되고 또 뭐가 나와야 돼?
일반.
첫째 항. 등차 수열의 일반항 어떻게 됩니까?
A
등차 수열의 일반항.
A 플러스 D N
등차 수열의 일반항 AN은 첫째 항 A1 플러스 n-1 D 이렇게 나왔어요.
A1 N 마이너스 D
그래서 A1이 첫째 항, N은 항. 세 번째 항이면 N이 3이겠죠? 그죠? 열 번째 항이면 A10은 N이 10이겠지? 그 다음에 D는 공차.
공차.
그죠? 우리가 어제 배운 게 이거야. 등차 수열. 그치? 그 다음 또 뭐 배웠냐면 등차 중항에 대해서 배웠어요. A와 B와 C가 등차 수열을 이룰 때 B는 뭐라고 할 수 있어? A 플러스 D. 이 항에다가 공차를 한 번 더 해주면 두 번째 항이 되겠죠? 얘는 A 플러스 2D. 따라서 B 가운데에 있는 걸 두 번 곱하면 앞에 있는 거와 뒤에 있는 걸 뭐 했을 때?
그랬을 때
두 개를 더했을 때 그 결과는 어떻다? 같다. 왜 그러냐면 얘는 A고 얘는 A 플러스 2D잖아. 그러니까 얘는 2A 플러스 2D. B는 A 플러스 D에다가 두 배 곱하니까 2A 플러스 2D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죠? 그래서 등차 중항을 배웠고, 그 다음 세 번째 등차 수열에 뭘 배웠어? 등차 수열의 합에 대해서 배웠죠. 그치? 등차 수열의 합은 우리가 SN이라고 쓸 건데 얘는 공식이 어떻게 돼?
2분의
2분의 N 곱하기 2A 플러스 N 마이너스 1 D 이렇게 돼 있고, 또는 뭐라고도 있다?
N 2 N 마이너스 D
뭐가 또 있다고 했어요? 2분의 N 곱하기 A 첫째 항 플러스 마지막 항 L 이렇게도 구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N L
그죠? 얘가 등차 수열의 합. 이제 오늘 배울 건 뭐라고?
등비수.
등비수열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 등비수열. 자, 등비수열이란 예를 하나 들어보자면 첫째 항이 1, 두 번째가 2, 세 번째가 4, 네 번째가 8, 다섯 번째는 뭐가 나올 것 같아요?
선생님이 쓰지 않았지만 유추할 수 있지. 지금 2씩 뭐가 되고 있어? 곱해지고 있잖아. 그러니까 8 다음에 16, 그 다음에 32 이렇게 나오겠죠? 그치? 같은 비율 2만큼 두 배씩 계속 뭐하고 있어? 증가하고 있는 거지. 됐습니까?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 가장 처음에 나와 있는 걸 우리는 첫째 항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같은 비율, 그거를 우리 뭐라고 불러?
등,
등비가 되는 거지? 그러면 몇이 지금 증가한 거야? 두 배가 증가했죠. 그치? 그래서 그 ratio에서 이 등비는 2가 되는 거야. 항은 똑같아. 얘가 첫 번째 항, 얘가 두 번째 항, 얘가 세 번째 항, 얘가 네 번째 항. 그건 똑같아요. 오케이? 자, 그래서 얘를 똑같이 한번 써보면 1은 그냥 1이죠? A1. 그 다음에 2는 <coughs> 1에다가 뭘 곱했어요? 2를 곱한 거죠? 그 다음에 4는 1에다가 4를 곱한 건데 4는 2의 제곱이라고 할 수 있죠.
2, 2 곱하기 2,
그치? 8은 1 곱하기 2를 몇 번 곱한 거?
2 곱하기 3, 3,
3번 곱한 거야. 근데 얘는 A2고요. 두 번째 항이고 얘는 A3이야. 세 번째 항. 얘는 A4 네 번째 항이고요. 그럼 얘는 2의 1제곱이지? 그죠? 그러니까 얘는 1 곱하기 2 공비의 2-1.
5,
얘는 1 곱하기 공비의 3-1. 얘는 1 곱하기 공비의 4-1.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따라서 우리가 AN을 이 규칙을 가지고 뭐 할 수 있어? 유추할 수 있는 거지. 1이 뭐였어? 1이 뭐였어?
1,
1,
첫째 항. 그 다음에 2가 뭐였어?
2,
등비
공비 R. 그 다음에 2일 때 1이고 3일 때 2고 4일 때 3이니까 n일 땐 n-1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1,
얘가 그래서 뭐야? 등비수열에 뭐가 된다?
1,
일반항이라고 우리가 부른다라는 거지. 이렇게. 그죠? 이게 등비수열의 일반항이라는 거야. 그냥 마찬가지로 등차 중항이 있듯이 얘도 마찬가지로 뭐가 있을까?
등비중
등비중항이 있습니다. 자, A와 B와 C가 등비수열을 이루어야 돼. 그래야 등비중항이 되는 거다. A와 B와 C가 등비수열을 이룰 때 B는 뭐라고 써줄 수 있어요? B는 뭐라고 써줄 수 있어?
A 곱하기
공비를 곱해주면 되잖아. 그러니까 얘는 A, R, C는 뭐라고 써줄 수 있나요?
A R
여기다가 R을 한 번 더 곱하면 되는 거니까 A, R의 제곱이라고 해줄 수 있겠지. 됐니? 자, 그러면 얘는 뭐가 되냐면 B를 두 번 곱해. 그럼 A제곱 R제곱이죠. 얘하고 얘를 곱해. 그래서 이렇게 결과가 나오겠죠. 그래서 B의 제곱은 뭐다? A와 C를 곱한 거와 뭐하다? 같다. 이렇게. 모의고사에서 그래서 등비수열을 또는 등차수열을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이렇게 세 수를 주고서 등비중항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야 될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아시겠죠? <clears throat> 그 다음 이번에는 등차수열의 합이 있었잖아. 등차수열을 배울 때. 그럼 얘도 뭐가 있을까?
준비수열이야.
등비수열의 합이 있습니다. 자, 등비수열의 합. 자, 첫 번째 얘를 가지고 그대로 한번 해볼게. 1 더하기 2 더하기 4 더하기 8. 그 다음에 쭉 해서 일반항이 어떻게 되죠, 얘는? AR의 n-1제곱이니까 어떻게 됩니까? 일반항. 제일 마지막 항 일반항이라고 할 수 있잖아. 일반항이 어떻게 됩니까? 첫째 항이 몇이고?
1
1이고 공비가 몇이야?
2
2. 그럼 일반항은
2 N 마이너스 2 N N 마이너스
1 곱하기 2의 n-1제곱까지 다 더한 게 뭐가 되는 거야? S, N 등비수열의 합이 되는 거죠.
N
여기에다가 위에 있는 식에다가 공비를 곱할 거야. 공비. 자, 공비를 곱하면 어떻게 돼? 1은 1에다가 공비 곱하면 몇이야? 공비가 몇이야?
2
2잖아. 1에다가 2 곱하면 몇이야?
2
2. 그 다음에 한 칸 오른쪽 아래로 사선으로 쓰겠습니다. 그 다음에 2는 4, 4는 8.
4
쭉쭉쭉쭉쭉 해가지고 여기 전에는 2의 n-2제곱이 있겠지? 거기다 2를 곱하면 어떻게 돼? 2의 n-1제곱이고 여기다가 2 곱하면 2의 n제곱 이렇게 되겠지?
E N
맞나요? 그 다음에 sn에다가 몇을 곱해야 돼?
2
2를 곱하니까 어떻게 돼? 2 곱하기 sn 이렇게 되겠지?
S
맞나요? 그래서 위에 있는 식에서 아래에 있는 식을 아래 있는 식에서 위에 있는 식을 빼버려. 그럼 어떻게 돼? 남는 건
2n 제곱
2의 SN에서 SN 빼면 몇이야?
2n 제곱
SN 여기부터 쓸게요. 그러면 여기에서 얘 빼는 거니까
2n 제곱
2의 n제곱 마이너스 1 되겠지?
n 제곱 마이너스 1
밑에 있는 식에서 위에 있는 식을 빼면, 근데 여기 앞에 뭐가 숨어져 있는 거였어? 2에서 1 뺀 거지. 1을 곱한 거니까. 맞아? 따라서 SN은 뭐라고 쓸 수 있나요? 2 마이너스 1분의 2 n제곱 마이너스 1이겠지? 맞아요? 맞나요?
네.
근데 또 여기 앞에 실은 뭐가 숨어져 있냐면, 뭐가 숨어져 있어?
제
첫째 항이 숨어져 있어. 근데 실은 얘를 첫째 항을 바꿔주면 보기가 실은 더 좋긴 한데, 우리가 SN을 이렇게 찾아낼 수 있다. 자, 그래서 따라서 <coughs> SN 등비수열의 합은 뭐라고 써줄 수 있다? 2가 뭐였어?
0
공비였죠. 그치? 공비에서 몇을 빼?
1
몇을 빼야 돼? 1 뺀 것 분의 1을 뺀 것 분의 첫째 항 곱하기 R의 n제곱이죠.
R N
R의 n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우리가 등비수열의 합을 뭐 할 수 있다? 구할 수 있다. 자, 그런데 이거 말고 또 있어요. 뭐가 있지? 똑같습니다. 똑같은데 뭐가 있냐면 이게 있어. 1-r분의 a 곱하기 r의 n제곱 마이너스 1, 아 뭐야? 1 마이너스 r의 n제곱 이렇게도 쓸 수 있어요. 지금 뭐 한 거냐면 분모 분자에다 마이너스를 곱한 경우야. 언제 이렇게 쓸 수 있죠? 이렇게 쓰는 게 유리하지. R이 1보다 뭐 할 때?
4
작을 때 이렇게 쓰는 게 유리해요. 그치? 왜냐면 1에서 1보다 작은 값 빼면 양수가 나오잖아. 얘는 R이 1보다 클 때 사용하면 좋고. 됐습니까?
0.
됐나요? 자, 그래서 <coughs> 중요한 식이 하나 나오죠. 사이? 합과의 관계? 수열의 합과 일반항과 수열의 합. 얘는 별표 쳐두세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얘는 한 가지 알아둬야 되는 거, 등차 수열, 등비 수열에서만 활용되는 게 아니야. 얘는 수열 전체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만약 SN이 주어져 있을 때. 그러니까 우리가 착각하면 안 된다. 등차 수열과 등비 수열만 가능한 게 아니다 라는 거. 자, A1부터 AN-1까지 더했어. 그럼 얘는 뭐죠? S로 표현하면 뭐라고 쓸 수 있어요? S로 표현하면 지금 첫째 항부터 언제까지 더한 거야?
마이너스
n-1번째 항까지 더한 거잖아. 그럼 얘 뭐라고 할 수 있다?
S N 마이너스
S에 n-1이라고 쓸 수 있죠. 그죠? 아이씨. 얘는 뭐라고 할 수 있나요?
S
S n이라고 해줄 수 있죠.
N
첫째 항부터 n항까지를 더한 거. 그래서 밑에 있는 식에서 위에 있는 식을 빼겠습니다. 그럼 뭐만 남아?
A M
A
AN만 남죠? 밑에 있는 식에서 위에 있는 식 빼니까
S N 마이너스 S N 마이너스
이렇게 된다라는 거야. AN이 뭐였어?
맞아.
형호, AN이 뭐야?
그
AN이 뭐야? 일반항. 얘는 n번째 항까지의 합. 얘는 n-1번째 항 합. 그래서 여기 SN에서 SN-1 빼면 뭐가 남는다?
1
일반항이 나온다. 그래서 합과 뭐하고 관련돼 있는 거야? 일반항 사이의 관계가 이렇게 된다라는 거야. 됐어? 그러면 n에다가 1 대입하면 어떻게 돼? S1 마이너스 S0이죠. S0이 무슨 말이야? S0이 의미하는 게 뭐야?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걸로 쓰면 S0이 뭐야? S3이 뭔데?
A 플러스 2 K
세 번째 항까지의 합이지.
어? 아
그럼 S0은 뭐야?
영 번째.
0번째 항까지 합이 되는 거지. 말대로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걸로 생각하면 그 0번째 항이 있어?
없어.
없지. 그러니까 얘는 n이 1이 될 수 없어요. 그러니까 2부터가 가능하다라는 거지. 그래서 an에서 우리가 첫 번째 항을 구해야 될 거 아니야. 등차 수열이든 등비 수열이든 모든 수열은 첫 번째 항이 중요해 안 중요해? 중요하지. 그러니까 an은 뭐와 같다? S1과 같다라는 내용까지 잘 알아두셔야 되겠죠. 됐습니까? 됐어요?
네.
<coughs> 이렇게 해볼까? 자, 21번 보세요. 첫째 항이 3이래. 그러면 첫째 항에다가 A 써보세요. A. 아니다. 위에부터 하자. 자, 15번 보세요. 1, 2, 4, 8. 첫째 항이 몇이야?
1,
1이죠. 공비는 몇인가요?
2,
2죠. 일반항은 어떻게 돼야 돼? 1 곱하기 2에 n-1제곱.
1 마이너스
됐어? 그 다음 16번. 첫째 항 몇인가요?
4,
3. 공비 몇이야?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이죠? 자, 그럼 일반항은 첫째 항 3 곱하기 마이너스 3에 n-1제곱 이렇게 되겠죠.
3 곱하기 마이너스 n 마이너스
그 다음 17번. 첫째 항 몇인가요?
256,
256. 공비 몇이야?
2분의
2분의 1이지. 따라서 일반항은 256 곱하기 2분의 1에 n-1제곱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256 곱하기 2분의 1에 n 마이너스 1
됐어요? 그 다음 뭐 18번, 19번은 이제 뒤에 문제 풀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20번 간단한 거 먼저. 자, 4x9가 등비 수열을 이룬대. 그러면 등비 중항이 성립하겠지. 그럼 식을 뭐라고 쓰면 돼, 예원아?
X제곱은 36.
그렇죠. x제곱은 36. 따라서 x는 원래는 뿔마 6입니다. 마이너스 6도 될 수 있어 없어? 마이너스 6도 될 수 있나요 없나요? 없어? 이렇게 될 수 없다고? 얘 공비 몇이야? 마이너스 2분의 3이잖아. 그러면은 마이너스 2분의 3 곱하면 9 나오나요? 나오잖아. 가능해. 근데 옆에 보면 양수라고 써있기 때문에 안 되는 거야. 알겠어요?
네.
마이너스 가능해. 알겠니? 그 다음 <coughs> 합 좀 연습해보자. 자, 21번. 자, 봐봐. 자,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등비수열의 합에서는 뭐가 필요해? 공비, 항, 첫째 항 세 개가 필요해. 됐니? 자, 첫째 항이 뭐라고 돼 있어? 3, 공비에다가 R이라고 써보세요. R 썼나요? 그 다음에 항 있어 없어? 몇 번째 항까지의 합이래?
10번째.
10번째 항까지 합이래. 그러니까 n이 10인 거지?
네.
자, 그럼 따라서 S는 S10은 어떻게 돼? S10 공식.
9. 2 마이너스 마이너스
어? 공비 몇이야?
9.
2. 공비가 2-1분의 첫째 항
3.
3 곱하기 n이 10이니까 2에 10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죠. 됐어요? 됐니? 공식. 그 다음에 22번에서 A2가 마이너스 2래. A2가 <coughs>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A5가 16. 자, 등비수열이니까 A2는 뭐라고 쓸 수 있어? 형호야?
6.
A2 두 번째 항.
9.
두 번째 항. 등비수열의 일반항이 어떻게 돼?
A.
A에는
A R 마이너스 1.
AR에 n-1제곱. 그러면 n 대신에 뭐 대입하면 돼?
2.
2 대입하면 뭐야? AR이죠? A5는
A R 1.
AR에 4제곱이지? 그럼 얘는 AR 곱하기 R 세제곱 이렇게 써줄 수 있어 없어? 써줄 수 있잖아. 그럼 AR에다가 마이너스 2 대입하면 R의 세제곱 몇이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8. R은 몇이야? R 몇이야?
저요? R 세제곱.
R 세제곱이 마이너스 8이잖아. 그럼 R은 몇이야?
마이너스 8의 세제곱.
R 세제곱이 마이너스 8이라니까. R이 몇이냐고?
아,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지.
네.
마이너스 2지. 그럼 R이 마이너스 2니까 A는 몇이야?
1.
1. 근데 뭘 구하래?
첫째부터 여덟.
8항까지 합이죠? 그냥 S8 구하래, S8. 자, 그럼 S8은 R은 마이너스 2고 첫째 항은 1이고 N은 8이고. 그러면 공식이 어떻게 돼? 이현아?
28은 1분의
1 마이너스 R분의 쓰는 게 낫겠지. R이 1보다 작으니까.
3분의
1 마이너스 플러스 2분의 첫째 항 1 곱하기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플러스 2의 8제곱.
아니 마이너스 2의 8제곱 이렇게 돼야지. 원래는 마이너스 2의 8제곱이니까 이렇게 그대로 대입하면 돼. 됐어요? 됐나요? 됐어? <clears throat> 다음 24번 SN이 n제곱 마이너스 2n이래. 근데 SN을 주고서 뭘 구하라고 했어? 일반항 AN을 구하래. 자, 그러면 AN은 뭐라고 할 수 있다? 형모? AN 어떻게 구한다?
AR.
어?